오늘은 군대리아 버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팡에서 군대리아 버거 세트를 시켰거든요. 이렇게 빵이 오고 케첩이 아니고 마요네즈하고 딸기잼하고, 예, 치즈도 오고요. 그리고 고기만 일단은 튀기면 돼요. 예, 고기만 튀겨가지고 먹으면 되거든요. 수제버거. 예, 고기를 구워가지고 만들어서 군대리아 버거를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넣고, 어이구, 어이구, 수제 고기라서 깨지는구나. 잘 튀겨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정한 부부예요.
다정한 부부입니다.
오늘
하나 자신 있습니다.
<laughs> 나 깜짝 놀랐잖아. <laughs> 자기가 설명 좀 해봐 오늘.
오늘은 군대리아요. 군대리아를 쿠팡에서 군대리아 세트를 시켰거든요. 그래서 군대리아를 만들어서 먹어보려고요. 딸기잼하고 마요네즈도 있고, 그리고 수제 햄버거 패티, 빵, 그리고 콘치즈, 우유 해가지고 이렇게 먹겠습니다.
<laughs> 나는 군복이 없잖아요. 그렇게 자기 옷 걸쳤어요.
음,
한번 해먹어봐.
음.
맛있게 먹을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빨리 해봐. 좀 보게. 나는 우유부터 좀 줘봐.
우유를 딸고.
됐어. 나 군인들 먹는 거 못 봤으니까 자기가 해갖고 나를 먼저 좀 줘봐.
응. 응.
어떻게 하는데?
일단은,
응. 이 마요네즈 넣고 요거 넣고 요거 넣고 그래 먹으라고. 알았어.
여기다가
줘봐.
발라.
그러니까 그렇게 먹으라고. 어, 알았어.
응.
내 자른 거 내 자를게. 내 자기 잘라줄게. 응.
손으로
자, 자, 자. 응, 자기야.
잘라줘.
응.
자기야, 손으로 잘라줘. 마요네즈를 바르고.
자기가 해. 그 보고 내가 따라서 할게.
응. 아, 숟가락 안 갖고 왔다.
응.
아이, 아, 숟가락 하나 가져와야 되는데. 아이.
아니요, 그 숟가락 아니면 티스푼.
숟가락.
숟가락.
응.
응, 그러면 옷 있으면 벗겨.
응.
아이고, 옷을 차려입고 편안하게 앉아있는 게 낫겠다.
요렇게 바르고.
응. 근데 이게 답답하다. 이거 지금 어떻게.
바토바에도 참아야 돼, 자기야. 참아. 딸기잼. 딸기잼은 반대쪽에다가. 딸기잼 요렇게.
아, 알았어. 알았다고.
응. 딸기잼 하나 더 발라야겠다. 딸기잼 두 개 해야겠다. 딸기잼 양이 적네. 딸기잼이 많이 들어가야 맛있거든. 이렇게 해가지고 쑥쑥 발라가지고 패티 하나 올리고 이렇게 해서 먹으면 돼.
알았어.
내가 만들어줄게.
아니, 아니야, 됐어. 알았어, 봤으니까.
됐어?
응, 봤으니까.
응. 아, 치즈 안 올라왔다. 치즈 하나 올려야지. 치즈 하나 딱 올리고. 나도 여기야. 딸기잼 좀 발라야지. 딸기잼은 여기다 바르고. 와. 이렇게 해서 딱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맛있다.
아유, 그럼 군인들이 먹는 건데 맛이지. 맞아. 군인들이 먹는 건데 맛이지.
이건 또 어떻게 알았어 자기가. 어이구야. 연계를 틀리네. 확실히 <laughs> 연계랑 싸니까 좋긴 좋네. 내 요상한 거 다 먹어보고. 응.
맛있네.
맛있네.
어.
맛있다. 이 잘라줬네. 치즈 잘라줬네. 내가 이거 치즈 좋아하고 하니까 이거 에이 잘라줬네. 이거 다 잘라줬다. 벗기는 거 잘못 벗겨가지고. 잘못 벗겨가지고. 녹이니까 하는 게 그렇지 뭐.
맛있다.
맛있나?
응.
고기도 맛있나?
응.
맛있겠다 보니까 맛있나가 아니라. 응.
응.
맛있겠다.
그거 숟가락 가져왔다.
응. 응, 그래. 나 하나만 돼.
아니. 콘치즈 먹어야 돼.
응.
응.
알았어. 그럼 저기는 뭐야?
이것도 데리야끼 소스를 하나 줬더라고.
응.
쿠팡을 시켰는데 데리야끼 소스도 넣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데리야끼 마요네즈를 바르고 딸기잼을 바르고 데리야끼 소스, 요거는 햄버거 패티를 위에다 올리고 치즈. 째진다.
치즈 올리고. 응? 아, 이건 넣어서 먹는 게 아니구나. 이건 아니야. 이건 소스야, 소스. 이렇게 해서. 아, 맛있지?
나 이거면 돼. 이거 먹어.
빵빵.
그럼 먹으라고. 나 이거면 돼.
맛있네. 그리고 한 가지 또 먹는 방법. 소스를 내가 저기다 갖다 놨나 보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딸기잼을 여기다가 발라.
그리고 햄버거 패티를 올려. 구멍을 뚫어. 우유를 여기다 부어. 이렇게 해서 으깨가지고 먹는 거야. 자기도 만들어서 먹을래?
응.
자기 안 먹어? 맛있다. 빵이 부드러워가지고. 맛있어요.
자기 군에 그때 거기 갔을 때도 이랬었어? 응?
이렇게 해서 먹었지, 만들어가지고.
그랬어? 난 요즘 그렇게 하는 줄 알았지. 옛날에도 그랬구나.
근데 이렇게 먹지는 않았어. 군대리아는 버거를 먹었는데 나는 우에 타 먹고 요거는 안 먹었어. 요렇게는. 인터넷 보니까 요렇게 먹더라고. 나 뭐 사주 훈련 받았는데.
그러니까 그때도 그렇게 이렇게 먹어봤냐고.
군대리아 버거만 먹어봤어.
사주 28일간 그게 4주 28, 28일간.
음, 음, 음.
옛날에는 그거 보고 똥방이라 그래, 똥방이. 지금은 그런 소리 안 하지.
똥방이?
그냥 옛날 그랬어.
음,
지금은 그런 소리 안 하지.
음.
옛날에 나 많이 들었어. 방이야 그러면 에이, 얘, 이 새끼야, 나는 군에 제대했다 그러고 자랑하고 방이 그거 하고.
그렇지. 그렇지. 맛있네.
맛은 있네.
음. 음. 휴지.
젊은 사람도 군인데 이거 한 3개는 먹겠다.
음.
응?
음. 많이 먹지?
3개는 먹겠다. 3개, 4개.
잘 먹었다. 군대리아 만들어서 먹으니까 맛있네요. 맛있네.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